자, 지금부터 엘지 드럼 세탁기 십이 킬로그램 이하 중형 세탁기 메인보드 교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십이 킬로그램 이하짜리는 십오 킬로그램 이상 되는 대형하고 달리 뒷면 아래쪽, 우측 아래쪽에 메인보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메인보드 분리를 위해서는요, 먼저 이 양철 커버를 분리합니다. 이 양철 커버를 분리하시면요, 모타가 보이고요. 이 모타 쪽을 봤을 때 우측 아래편에 메인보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 부분이 메인보드고요. 자, 이 메인보드를 먼저 안으로 빼내야 되는데, 바깥쪽으로 빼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메인보드를 고정하고 있는 나사가 하나가 보입니다. 이 나사를 제거를 합니다. 보통 여기 나사가 하나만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에도 나사가 위치되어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하나, 둘, 또는 하나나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분리를 하시고 나서요, 가위를 이용해서요, 이 타이들을 제거를 하십시오. 선들 고정하고 있는 타이들을 제거를 하고요. 여기에 선을 여유를 갖고 가고요. 마찬가지로 또 이 아래쪽에도 타이로 묶어진 것이 보일 겁니다. 이쪽 부분도 제거를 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선들의 여유를 갖고 나서요, 보시면 메인보드 위쪽에 보시면은 이 배수 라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메인보드 위쪽에 있는 이 배수 라인을 손을 올려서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이 메인보드를 앞으로 이렇게 제껴주시면 메인보드가 일단 빠집니다. 그리고 나서 밖으로 빼내십시오. 보시면 메인보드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델의 타입에 맞는 메인보드 부품 번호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번호를 반드시 저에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셔야지만이 세탁기 모델과 메인보드 이 부품 번호가 그대로 맞아서 정확하게 탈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메인보드 부품 번호가 다르게 될 경우에는 작동이 오작동이 나게 됨을 꼭 명심하십시오. 그리고 분리하는 것 또한 아까 처음에 십오 킬로그램짜리하고 똑같이 이 전원 케이블을 뽑으실 때는 위쪽을 강하게 눌러주신 다음에 살짝 흔들면서 빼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각 커넥터들도 손으로 빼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려우니까요. 커넥터 사면 중에 한 부분에 이렇게 누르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누르는 부분을 이런 가위나 뭉퉁한 걸로 해서 살짝 누른 상태에서 서, 누른 상태에서 선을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또 다른 쪽도 한번 빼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락 부분을 누른 상태에서 선을 잡아당겨 주십시오. 그러면 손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을 빼가지고 다 분리한 상태에서 어, 새로운 메인보드로 반대로 그대로 색깔별로 크기별로 끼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넣으실 때는 이 부분이 아까쯤에 배수라인이 지나가는 부분입니다. 이게 위쪽으로 해가지고요. 이쪽 부분이 이 부분과 메인보드 이 부분과 고정이 될 수 있게끔요. 자, 보시면 이건 선이고요. 이쪽 부분에 이 부분과 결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맞춰서 넣기만 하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넣어보겠습니다. 다시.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쯤에 메인보드를 고정하겠던 나사만 조여주시고요. 처음에 이 타이들을 제거했던 것들은 타이들, 제가 같이 타이도 몇 개 여유분을 보내드리니까요. 타이들로 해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판을 보호 카바를 연결해 주시고 각각의 나사들만 결합해 주시면 메인보드 탈부착은 끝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